맞나? 노나? 아, 이거야. 유튜브 찍기가 저, 유튜브 보십니까?
유튜브 보죠?
명함을 내가 드릴 테니까 구독 좀 해줘요.
예.
아유, 저 세 사람, 그럼 구독자가 천육백사십 명 되겠는데?
물 한 컵만 주십시오.
물, 물, 물 안 돼. 이제 물, 저,
그래서, 나 그래서 내가, 내가 올라가 물어본 거예요.
아니, 저 물은, 저, 저, 나, 나도 저, 저, 저 뭐야. 저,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내 주면은 난 내일까지 먹어야 되는데. <laughs> 예.
정상에 물이 얼어서 안 나오니까 챙겨가서 가십시오.
예. 그러니까.
저 로타리에서.
아니, 난 물 두 개를 가져가는데 모르겠다. 세 개 가져가야 되나? 대, 대피소에서는 자기 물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
로타리에서 사갖고 가세요.
로타리에서? 어. 얼어가지고 없다고, 물이.
네, 물이 안 나와요.
물이 얼어가지고 없던데요.
어. 어.
법계사에서도 안 나오고.
어.
로타리에서 하나 사시고요.
예.
물 한 컵만 주십시오.
<laughs>
목이 다 죽겠네요.
잠깐만. 어떻게 입 대지 말고 딱 먹, 먹어봐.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입 대지 말고 먹. <laughs> 내 참. 아니, 뭐, 목이 얼마나 마, 말랐으면 저럴, 저럴까 싶어서 내가. 아이고, 참.
물 아껴 드셔야 될 겁니다. <laughs> 낮에는 혹시
예.
아니, 물이 안 나와서 생각도 못했어요.
예. 이것도 하, 드려? 좀.
아니요, 아니요.
됐어요?
네, 이제 조금만 가면 다 나와요.
낮에는 녹아가지고 수도
음.
아우, 죽겠다.
내가 말주변이 좋다고요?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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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함 가져갔어요? 구독해요.
잠깐만, 유튜브가 이름이 어떻게 돼요?
삼성 테크노 골랐어.
이동열.
아니, 아니.
아야, 우리 회사 이름.
지금 이거 봐버려야지. 그, 구독 하나, 구독 해지겠습니까?
구독, 오늘 이제,
지금 뭐 봐버려야지.
예, 예, 그러면 더 좋지. 내 물도 줬잖아, 물도. <laughs> 예.
먹었으면 해야지. 이름이 뭐라고요?
삼성 테크노 골랐어. 아, 아이고, 할매. 아이고야. 와, 이제 와. 어? 어? 아이, 뭐다? 아이고야, 참네. 어?
나 구독했습니다.
예, 예,
저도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thank you, thank you. 아, 저 유튜브 찍고 있어. 예. 어. 가만있어 봐. 이제 칠십여덟 되나?
와, 네팔 히말라야. 아, 맞다.
칠십여덟?
전에 저 사진도 찍어주셨잖아요.
언제요?
천왕봉 밑에, 거기서.
어.
천왕봉 밑에서.
나 하도 많이 찍어줘가지고 몰라.
와.
예?
네, 맞네.
왜요? 아, 하도 많이 찍어줘가 몰라.
네, 사진 찍어주셨어요, 저.
내가 찍어줬어요?
네.
그래, 그래. <laughs> 나는 막 사람들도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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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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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유리, 유리 관련 그 회사 다니신다고. 예, 예. 아.
아, 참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천왕봉 너머에 그 내려가다가 거기서 대, 예, 대, 예.
그래서 내 찍어줬어요? 만나 많이 찍어줘가 누가 누군지를 잘 몰라.
예. 아, 예.
우리 저, 저 진주 할머니는 여자분 중에서 최고 연세가 많으신데 천왕봉을 이제 자주 오는데 버스를 타고 저리 와야 되는데 버스가 지금 안 다니거든.
왜 버스가 안 다닌답니까?
뭐지, 산사태가 돼가지고 길이 막혔다고.
아, 그래요?
아, 산사태.
근데 빨리 그 저기 공사를 해가지고 빨리 다니면 되잖아. 안, 왜 안 하지? 봄에 그래가지고 우리 그래가지고 저 요, 요 너무 가파라서 너무 힘들어서 이제 자주 못 오시는데 올해 연세가 칠십여섯, 일곱, 여덟? 이제 여덟 되지. 칠십여덟. 와, 그, 음, 어, 진짜 대단한 우리 저기 진주 할머니.
대단하십니다.
나랑 이제 안지가 칠 년, 팔 년 됐어. 그죠? <laughs> 내 저 처음 지리산 다닐 때부터 내가 저 아, 알거든. 그래도 나는 진짜 내가 대단하시다고 내가 생각해.
아,
아, 예?
맞네. 그날 저 혼자 왔었거든요. 천왕봉을.
음,
천왕봉 찍고 그걸로 다시 내려가고 있는데 저도 이제 카메라 들고 왔었잖아요, 그때.
예, 예, 예.
그래갖고 찍어주셨어요.
어, 그 명함 안 줬어요, 내가?
아, 그때는 명함 안 주셨어.
어, 영업을 열심히 안 했네.
<laughs> 그냥 유리 관련 그 회사 근무하신다고.
<laughs> 예, 삼성 테크노 골랐어.
예.
명함 드려야지. 아, 참. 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어떤 거예요?
예?
어떤 거? 저도 유튜브 하는데.
유튜브 해요.
어, 찍어봐.
자, 네.
삼성 테크노 글라스.
삼성 테크노글라스 특수 유리 만들어요. 그리고 유튜브 주제는 뭐냐면 내 인생입니다. 내 사는 이야기.
그거 안 찾아도 그냥 이렇게 나와요.
아니, 그, 저, 구독하는 사람만 제일 나오고, 안 보는 사람들은 안 나와. <laughs> 어. 히말라야 이야기 있거든요. 히말라야. 내가 히말라야 갔다 왔어요.
예.
그래가지고 또 내년 추석에 또 갈 거거든요. 이번에는 에베레스트 갈 거야.
아,
그래서 내가 그, 이거 보고 있으면 내가 히말라야 계속 올리는, 이제 일월 일일 날은 중국의 화산에 가, 화산. 주, 중국에는 오악이 있거든, 오악.
화산.
화산, 황산, 어, 태산, 화, 형산, 숭산 이렇게 다섯 개 있거든요.
예. 프랑스, 예.
동서남북 중앙 이렇게. 저기 이제 이천백 미터래 그 높이가. 내가 그거 가려고. 이, 이 비행기 끊어놨어요.
예.
그 혼자 가.
<laughs>
저기 일월 일일 날 가서 일월 오일 날 와.
예.
그 태산 위에는 그 여관이 있어서 잔대. 그 거기서 일출 찍어 오려고, 요걸로.
아,
<laughs> 예?
유튜브로 보겠습니다.
어, 유튜브로 내가, 내가 다 찍-, 찍어서 내가 저 올려드릴게. <laughs> 예. 아니, 그리고 인생을 이렇게 기록, 기록하세요.
네.
진짜 남는 거야. 이것밖에 없어. 막 유튜브가 돈 벌고 자시고 이런 거, 이런 거 말고 내가 일 년에 천 개씩 올리거든요. 이 년 됐는데 이천 개 올렸어.
돈 좀 되겠네.
돈 내가 하루에 천 원씩 벌어가지고 지금까지 돈, 번 돈이 삼백 달러. 삼백 달러니까 사십오만 원 벌었어.
아, 삼백. 걔 내가 그거 이제 좀 놔뒀다가 일 년 되, 저, 일 년 되면은 찾아가지고 알프스 가려고. 네.
조심히 올라가십시오.
예.
응.
예.
초콜릿 하나씩 먹어.
어.
그러니까.
초콜릿 있었냐?
음.
야, 진작 줘야지. 당분이 있어야 돼.
음. 어, 우리 또 젊은 친구들은 어디서, 어, 언제 오셨나? <laughs> 유튜브 봐요?
야, 초콜릿 먹어.
안 봐요?
어.
그 삼성테크노글라스 구독 좀 해줘.
어.
삼성 테크노글라스.
구독했어요.
가져보라.
예.
사장님 구독했습니다.
구독했어요? 아, 그러니까 이, 여기, 야, 이, 이 자리가 좋다, 여기.
초콜릿 먹으라고.
<laughs> 칼바위 삼거리 자리가 좋아. 여기가, 여기 사람, 영업은 한꺼번에 그냥 열 명, 스무 명씩 영업이 된다니까, 여기가.
초콜릿 먹어요.
만 육천 사천 명이네요.
그래요? 봐, 봐, 벌써 열 명 올라갔네. 만, 만 육천삼십 명에서 만 육천사십 명. 벌써 봐. 아, 오늘, 오늘 그제요, 그죠?
하나 먹어.
열 명 벌써 바로 올라가네.
칠십육 명, 칠십오 명인데.
예. 구독 칠십오 명이라고요?
예.
나처럼 명함을 돌려요.
광고를 안 해가지고.
아니, 명함을 돌리면 된다니까. 명함. <laughs>
번창하셔요?
예, 예. 아.
산에 안 다녀요, 이 사람은. 산 다, 산 다녀서 유튜브 찍는 거 아니라고.
근데 칠십다섯 명이면 나처럼 명함을 내가 삼천 장을 돌리더니 천육백 명이 되더라고요.
아까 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 저만의 기록이고요.
예. 예, 예.
그냥 뭐 그 그걸 해가지고 어떤 걸 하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혼자만의 만족이니까 뭐.
걔 나도 처음에 그랬거든요. 걔 자꾸 하다 보면 욕심이 생기더라니까. 이 구독자 좀 늘려야 되겠다 싶어서 그것 때문에 내 명함을 돌렸다니까.
그 욕심이 생겨요.
카메라 갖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산, 산에서 이렇게 만나서 사진도 찍어주셔서 보내주기도 하고 그러셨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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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늘도 내가 지금 찍어줬어. 올라오다가.
나도 찍어주셨어.
알겠습니다.
예.
좋은 정보예요.
나도, 나도 이 년, 이 년 전인가? 저기서, 저기 천왕봉에서
나도
음.
장터목으로 내려가는 중간에.
나도 카메라 읽었는데 오디 오디 마크.
예? 어디, 요, 마크 포.
예, 나도 읽었어요.
예. 예?
저도 이거 카메라 읽었습니다.
이, 가지고 있다고요?
카메라 기종 그거 쓴다고.
예.
어, 어, 그럼 이거 가지고 다니면서 찍어.
그니까.
유튜브도 찍고, 이렇게 해서 올리고, 사진도 찍고. <laughs> 아, 이거 하시라니까. 그건 좋은 카메라 놔두고 뭐, 뭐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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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년까지만 했는데 골프 하느라고
예. 아, 골, 골, 골프 때려치우고 이거 하시라니까.
멀어져 버리더라고.
골프는 골프 때려치우시고.
수고하십시오.
예, 예.
네, 잘 다녀오세요.
예, 예.
수고하세요.
어, 예, 예. 골프보다 열 배 좋습니다, 이거.
그럴게요.
너이고 참네.
다시 사진 해야겠어.
영상에 올려야지.
예? 저요?
예.
아, 아, 유튜브에?
네.
아이고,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일, 아, 올해도 이제 다 가는데, 이제 한 이십 일밖에 안 남았는데, 어, 올해 이제 저기 잘 보내고 내년에 좋은 일 가득하시기를. 유튜브 이름 뭐예요?
정길이 티비.
정.
정길이.
정길이 티비 구독자 여러분 칠십 몇 명?
예. 칠십오 명이요.
칠십오 명. 칠십오 명밖에 안 되더라. <laughs> 칠십오 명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너무 많다.
네, 저기 오늘 저 뭐야 새해 이십 일 남겨놓고 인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저 삼성 테크노 글라스도 좀 저, 저 봐주세요.
예. 제가 멘, 멘트 적어놓을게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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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밑에다가 자막을 쓸게요, 그냥. 고맙습니다, 사장님.
구독자 늘리려면 명함 돌려요. 명함. <laughs> 예, 예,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안 갈라요. 아, 나 먼, 좀 올라가다 내려올기거든. 자기 천천히.
어디? 어디 가는데?
아, 조금만 가다 내려와야 돼.
<laughs>
진짜 저 위에 못 가.
못 가?
사십, 사십오 분 전까지.
사십오 분 페이스.
장터목에서도
군, 군에 제대한 지 얼마 안 됐나 보다.
좀 됐습니다.
그 뭐, 저기, 그건데, 군, 군에 제대한 지 얼마 안 된 사람처럼 보이는데. <laughs> 예?
아, 저 가방도 그렇고.
저기, 저 뭐야, 군화에다가, 옷에다가, 저기, 저 뭐야, 군복 입고 오는 친구들도 좀 있어. 그래가지고, 그, 한 이, 삼 년 지난 애들을 보면은 오더라고. 그, 그때 추억이 좀 생각이 나는가 봐. 저, 저, 군대 그, 그게.
어, 저 근데 너무 싫어해가지고.
<laughs>
물.
어, 같은 팀이에요?
예.
어디서 오신 거예요?
서울에서. 서울에서.
그러니까 뭐 대학교 아니면 직장.
아, 그 너무 너무 복합적이네.
복잡합니다.
복잡한 복잡한 관계예요.
나이들이 삼십 대예요?
네, 다 삼십 대.
어, 아니, 저 우리 아들 빨이네. 나, 나는 육십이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유튜브도 하고 오늘 저 밤에 이제 잠도 그 장터목에서 자고 매주 다녀요.
아,
인생을 즐겁게 사시라고. 어, 즐겁게.
명심하겠습니다.
어, 그래도 짧다 인생은. <laughs> 최대한 즐겁게 살아도 짧다.
네네.
예.
감사합니다.
예.